승돌이네 스노우볼입니다. 예, 오늘 많이 춥네요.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간단 이벤트 4개 한번 공유 드릴게요. 빗썸 슈퍼버스 이벤트이고요. 슈퍼버스 airdrop 이벤트입니다. 이번에는 보시면은 입금할 필요 없이 이벤트 기간 거래만 하시면 됩니다. 10월 20일부터 10월 22일까지 월, 화, 수 3일간 거래하면 되고요. 거래한 날짜가 많을수록 더 많이 보상해 준다고 되어 있으니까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한 번씩 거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매수매도 각각 하시면 되겠죠? 약 1억 원, 2억 원 상당 코인을 증정하니까 꼭 참여해 보시길 바라고요. 리워드 10월 29일에 주는 걸로 되어 있어요. 네, FUN ETF 월배당 포트폴리오 이벤트이고요. 월배당 포트폴리오 모바일 출시 기념으로 전원 증정이거든요. 10월 20일부터 11월 30일까지 진행하는 이벤트인데 조기 종료 가능하다고 되어 있어요. FUN ETF 전체 회원 대상이고요. 경품은 12월 5일에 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가입 많이들 하셨을 테니까 회원인 분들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면은 이벤트 경품 SNS 공유만 해도 전원 다이소 5,000원권 증정하는 이벤트이고요. 참여 방법 보시면은 월배당 포트 스크린 찍고 SNS 공유하고 네이버 폼에 인증샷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보시면은 일단 네, 앱 실행해서 이벤트 페이지에서 이렇게 포트래빗으로 바로 가시면 되고요. 월배당 포트로 들어가셔가지고 3개 중에 아무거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무거나 선택해서 진행해 주시고, 네, 포트 이렇게 만들어지면 포트 저장하고 그 다음에 여기 공유하기 눌러서 본인의 SNS에 공유를 하시면 되는데 필수 해시태그 FUN ETF 포트래빗 반드시 포함해서 SNS 공유해 주시고요. 공유한 화면을 캡처한 다음에 네이버 응모폼에 사진 첨부해서 응모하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진행 가능하시니까 한번 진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 그리고 FUN ETF 신규인 분들 3,000원 아직 마감 안 됐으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인원 퀴즈 이벤트입니다. 여기 보면은 신규 100% 지급 정답 맞추고 최대 4만원 상당 찾아가세요. 받아가세요인데 신규 분들 꽤 괜찮고요. 기존인 분들께서는 보면은 약 5,000원 상당인데 추첨 3,000명에게 증정입니다. 기존 분들도 간단하게 응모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신규인 분들께서는 신규 가입 여기 보면은 4만원 상당 코인, 그 다음에 25,000원 해서 신규인 분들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기존인 분들 아까 게시판에다가 간단히 공유 드렸는데 여기 정답 2510SYND 이벤트 코드에 등록하면 되는 간단 이벤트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마트 빗썸 이벤트, 여기 이마트 앱 실행하셔가지고 빗썸 캐시 응모 코드 받으신 다음에 복사해서 코드 입력하러 가기 해서 빗썸에 코드 입력하시면 됩니다. 예, 복사해서 붙여넣으면 되고, 이게 잘 안 붙더라고요. 이게 대시 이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잘 안 붙는 분들은 뒤에 세 자리 직접 입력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코드 등록하면 등록돼 있고, 리워드 대략 기존 5,000원에서 5,000원 또는 1만원인 분들 5,000원, 1만원 둘 중에 하나 당첨이니까 이것도 꼭 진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